안녕하세요. 스투디오 업라잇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눌 책은 내가 확실히 아는 것들, 오프라 윈프리 지음, 송현수 옮김, 북하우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가 온전하게 살겠다는 선택을 하자. 그렇게 당신의 여행은 시작된다. 오프라 윈프리. 네, 저자인 오프라 윈프리가 쓴 글인데요. 영화 평론가인 진 시스켈에게 당신이 확실하게 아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고 저자인 오프라는 적지 않게 놀랐다고 합니다. 순간에 짧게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을 받았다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 오프라 윈프리 매거진에 한 달에 한 편씩 칼럼을 쓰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칼럼들을 이제 모아서 선택해서 나온 사색의 책이 이 한 권의 책입니다. 무려 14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쓰여진 이 글들, 그 중에서도 또 선택된 글들, 오프라 윈프리의 영감과 깨달음이 가득한 이 글들은 기쁨, 회생력, 교감, 감사, 가능성, 경외, 명확함, 힘이라는 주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기쁨. 자리에 앉아라. 삶이라는 만찬을 한껏 즐겨라. 데렉 월컷. 극작가라고 하네요. 티나 터너가 처음으로 내 토크쇼에 출연했을 때 나는 그녀를 따라 도망치고 싶었다. 백댄서가 되어 그녀의 콘서트에서 밤새 춤추고 싶었다. 황당한 소망이라고? 오프라쇼가 티나의 투어를 따라 나선 어느 날 밤 LA에서 내가 꿈꾸었던 소망은 현실이 되었다. 노래 한 곡을 가지고 종일 연습한 후에야 나는 기회를 잡았다. 살면서 그렇게 무릎이 흐느적거리면서 떨리고 정신이 아찔할 정도로 흥분한 적이 있었을까? 사실 그렇게 심장이 떨린 것도 처음이었다. 무대 위에서 한판 거하게 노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5분 27초 동안 경험할 수 있었다. 그때만큼 내가 평상시에 편안한 상태에서 벗어나 비현실적인 상황에 부닥쳐 본 적이 없다. 머릿속으로 스텝을 밟고 리듬을 맞추려고 애쓰며 결정적인 흥분의 순간이 덮치기를 고대하던 내 모습이 지금도 기억난다. 그때 나는 나 자신을 지나치게 의식하고 있었다. 넌 괜찮아. 금방 끝날 거야. 그러다가 홀연히 깨달았다. 긴장을 풀지 못하면 제대로 즐기지 못할 거란 걸. 그래서 나는 고개를 뒤로 확 젖히고 스텝, 스텝 돌고 찬다를 머릿속에서 떨쳐버리고 그냥 춤을 췄다. 자, 간다.
몇 달 후 나의 벗이며 정신적 스승인 마야 안젤루, 미국의 시인이자 소설가입니다. 토니 모리슨, 오프라 윈프리 등과 함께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흑인 여성 중 한 명으로 뽑힙니다. 1970년 자전적 소설 새장에 갇힌 새가 왜 노래하는지 나는 아네를 발표해 세계적인 작가 반열에 올랐으며 2014년에 86세의 나이로 타계했습니다. 이 마야 안젤루로부터 소포가 도착했다. 자기 딸들에게 주고 싶은 것이라며 선물로 보낸 것이다. 포장을 뜯고 꾸러미를 열자 리안 워맥이 부른 노래가 실린 CD 한 장이 나왔다. 지금도 나는 그 노래를 듣기만 하면 볼썽사나운 모습으로 엉엉 울곤 한다. 마야의 삶의 증언이나 다름없는 그 노래에는 다음과 같은 가사의 후렴구가 있다. 계속 자리에 앉아있을 것이냐, 춤을 출 것이냐, 선택의 갈림길에 서면 나는 네가 춤을 추었으면 좋겠어. 노래 가사입니다. 나는 확실히 안다. 우리 모두에게는 숨을 들이마신 후 신발을 벗어던지고 무대로 걸어나와 춤출 기회가 매일 주어진다. 한 점 후회 없이 지칠 때까지 즐거움을 누리고 까르르 웃으며 기쁨으로 가득 찬 삶을 살 기회가 매일 온다. 그때 우리는 삶이라는 무대 위에 담대하게 춤추며 올라 직관에 따라 자신의 영혼이 살며시 이끄는 방향을 따르면 된다. 물론 벽 앞에 조용히 앉아 자기 의심과 두려움의 그늘에 머물 수도 있겠다. 바로 지금이 선택해야 할 순간이다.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우리가 그 존재를 확신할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이다. 당신이 인생에서 중요하지 않은 비본질적인 것들에 파묻혀 정말로 즐겁게 사는 것을 잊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지금 이 순간은 곧 사라지기 때문이다. 무엇보다 당신이 훗날 인생을 되돌아보았을 때 당신이 매 순간을 소중히 보내기로 마음먹고 마치 지금이 내게 허락된 시간의 전부인 양 온 힘을 다해 즐기기로 결심한 날이 바로 오늘이라면 좋겠다. 그대로 자리에 머물 것인가, 무대에 나가서 춤을 출 것인가의 갈림길에 섰을 때 당신이 춤을 춘다면 정말 좋겠다. 감사. 당신 인생의 단 한 번의 기도가 감사합니다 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마이스터 에크하르트, 독일 신비주의의 대표적 사상가. 여러 해 동안 나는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의 힘과 즐거움을 옹호해왔다.
10년 동안 빼놓지 않고 감사일기를 썼고 내가 아는 모든 이에게도 그렇게 하기를 권유했다. 그런데 너무 바빠지면서 나는 몰려오는 일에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다. 여전히 일기장을 펼치는 날도 있었지만 매일 5개씩 감사했던 일을 적던 습관은 점점 느슨해지기 시작했다. 1996년 10월 12일의 감사일기에 나는 이렇게 적었다. 첫 번째, 나를 시원하게 감싸주는 부드러운 바람을 받으며 플로리다의 피셔섬 주위를 달린 것. 두 번째, 햇빛을 받으며 벤치에 앉아 차가운 멜론을 먹은 것. 세 번째, 머리가 엄청나게 큰 남자와 소개팅을 한 게일과 신이 나서 오랫동안 수다를 떤 것. 네 번째, 콘에 담긴 셔벗, 아이스크림이죠. 너무나 달콤해서 손가락까지 핥아먹음. 다섯 번째, 마야 안젤루가 새로 쓴 시를 전화로 들려주신 것. 두어 해 전 나는 우연히 이 일기를 보게 되었고 어째서 내가 더는 단순한 순간의 기쁨을 느끼지 못하게 된 걸까 의아해졌다. 1996년 이후로 나는 더 많은 부와 더 많은 일, 더 많은 재산 목록을 쌓아왔다. 모든 것이 엄청난 속도로 불어나는 듯했다. 나의 행복만 제외한다면 말이다. 어째서 이렇게 수많은 선택권과 기회를 가진 내가 기쁨을 느낄 시간이 조금도 없는 사람들 틈에 끼게 된 걸까? 나는 이것저것에 신경을 쏟느라 어떤 것도 제대로 느끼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렀다. 늘 무엇을 하느라 너무 바빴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건 핑계일 뿐이다. 사실 나는 1996년에도 바빴다. 차이가 있다면 그때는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을 매일 수행해야 할 중요한 일로 여겼다는 것뿐이다. 하루를 보내면서 나는 늘 감사해야 할 일을 찾았고 그러면 어김없이 감사할 것이 나타났다. 때때로 우리는 산을 오를 때 힘든 것에만 주목한 나머지 오를 산이 있다는 사실에는 감사할 생각을 잊는다. 내 삶은 여전히 미친 듯이 바쁘다. 하지만 이제는 그런 삶 속에서도 스스로를 지탱할 힘을 가진 것에 끊임없이 감사하고 있다. 그리고 다시 일기를 쓰기 시작했다. 이제는 컴퓨터로 쓴다. 감사해야 할 순간을 만날 때마다 나는 메모를 한다. 내가 확실히 아는 것이 있다면, 만약 당신이 당신 앞에 나타나는 모든 것을 감사히 여긴다면 당신의 세계가 완전히 변할 거라는 것이다. 가지지 못한 것 대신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에 초점을 맞춘다면 당신은 당신을 위해 더 좋은 에너지를 내품고 만들어낼 수 있다. 확신하건대 매일 짧게나마 짬을 내어 감사한다면 크게 감탄할 만한 결과를 맛보게 될 것이다.
고맙다고 말해요. 여러 해 전 마야 안젤로가 한 말은 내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 그날 나는 마야와 전화통화를 하고 있었다. 문을 닫고 화장실 안에 들어가 변기 뚜껑 위에 앉아서 정신줄을 놓았다고 할 정도로 주체할 수 없이 흐느끼고 있었다. 그 정도만 해요. 마야가 꾸짖었다. 지금 당장 울음을 그치고 고맙다고 말해요. 하지만 선생님은 이해 못하세요. 나는 흑흑거리며 울었다. 내가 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넋이 나갔던 건지 지금은 알 수 없다. 마야가 이 말을 들으면 그것 봐요. 내가 그랬잖아요. 하고 말하리라. 이해해요. 하지만 오프라가 그 말을 하는 걸 듣고 싶어요. 큰 소리로 말해봐요. 고맙습니다. 라고 해봐요. 머뭇거리며 나는 그 말을 따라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훌쩍거렸다. 하지만 내가 왜 고맙다고 말하고 있는 건가요? 마야가 대답했다. 오프라가 고맙다고 하는 이유는 당신의 믿음이 너무나 강해서 어떤 문제에 부딪혀도 헤치고 나갈 거라는 걸 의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태풍의 눈 안에 갇혀도 신께서 구름 안에 무지개를 넣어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겨도 만물의 창조주에게 필적하지는 못한다는 걸 당신이 알기 때문에 고맙다고 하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봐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나는 다시 말했다. 그리고 지금도 그렇게 말한다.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기는 쉽지 않다. 하지만 당신이 가장 덜 감사할 때가 바로 감사함이 가져다 줄 선물을 가장 필요로 할 때다. 감사하게 되면 내가 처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멀리서 바라보게 된다. 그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이라도 바꿀 수 있다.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당신의 주파수가 변하고 부정적 에너지가 긍정적 에너지로 바뀐다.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당신의 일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쉬우며 강력한 방법이라고 나는 확신한다. 우리의 자아는 나를 타인과 분리된 존재라고 생각한다. 우리가 감사함을 느끼기 위해서는 그러한 자아가 뒤로 물러서야 한다. 그 자아 안에 에고와 참나가 있는데 이 부분은 그 이기심이 많은 에고 부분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빈자리에 한층 깊어진 연민과 이해심이 들어서게 되고 우리는 답답한 상황에서도 감사하기를 선택하게 된다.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느끼면 느낄수록 감사해야 할 일이 더 많아진다. 감사함은 이렇게 우리에게 선물을 가져다 준다. 마야는 옳았다.
지금 어떤 일을 겪고 있든 당신은 어떻게든 헤쳐나갈 것이고 힘든 순간은 지나갈 것이다. 그러니 지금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자. 무지개가 뜰 거라는 걸 당신은 알고 있으니까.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지난번에 제가 감사의 힘이라는 책을 방송으로 올렸었는데요. 정말 오프라 윈프리가 말하듯이 감사의 능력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저와 함께 책 읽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책 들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공유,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튜디오 업라잇이었습니다.